이십팔 일 뉴스 일 취재 결과 손보승은 결혼을 약속한 비연예인 연인과 새 생명의 탄생을 기다리고 있다. 손보승은 교제 중이던 연인과 결혼에 대해 진지하게 상의하는 과정에서 새 생명이 찾아왔고, 이에 가장으로서의 책임감과 함께 기쁜 마음으로 아이의 탄생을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손보승의 아내가 될 연인은 비연예인으로 그를 배려해 주위에도 임신 소식을 조심스럽게 전했다는 전언이다. 손보승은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지난 이천십칠 년 방송된 엠비씨 드라마 아버님 제가 모실게요로 데뷔하기 전 제이티비씨 유자식 상팔자를 통해 방송인 이경실의 아들로 얼굴을 알렸다. 이후 그는 오씨엔 구해줘 이, 엠비씨 내가 가장 예뻤을 때, 제이티비씨 알고 있지만 등에 출연하며 배우로서 연기력을 인정받았다. 특히 손보승은 올해 화제작으로 꼽히는 에스비에스 펜트하우스에서도 엄장대 역을 맡아 놀라운 가창력을 뽐내기도 했다. 최근에는 티비조선 내일은 국민가수에도 출연, 남다른 끼와 재능으로 주목받았다.